게임을 좋아하시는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프입니다. 아웃라이더스 확장팩에서 제가 처음으로 선택해준 캐릭터는 테크노맨서입니다. 현재 아포칼립스 tier를 40tier까지 다 올리지는 못했지만 여러분들에게 꼭 소개시켜드리고 싶은 빌드가 있어서 영상 준비했습니다. 자, 먼저 스킬부터 볼게요. 스킬은 1번 스킬의 일시적 한파, 2번 스킬의 극저온 터렛, 3번 스킬의 중독 탄환, 이렇게 세 가지 스킬을 사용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 클래스 포인트는 기존에 줬던 포인트하고 조금 변경이 됐는데 보시면은 좀 현란하죠? 막 가지치기를 많이 했습니다. 자, 그 내용을 하나씩 한번 볼게요. 먼저 최대 체력 10% 증가시켜줬고요. 장치 스킬 쿨다운 15% 감소하는데도 포인트를 줬습니다. 장치 스킬은 극저온 터렛하고 한파 스킬 이 두 개도 영향을 받죠. 그래서 스킬 쿨다운을 15% 감소시켜줬고요. 아노말리 신체 포인트를 주면서 최대 체력도 10% 증가시켜줬지만 그 위에 스킬 트리를 타고 노출의 독소하고 처형의 표식, 그 다음 그 위에 치명타 피해가 10% 증가한다는 하복 넥서스까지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 다음 이름이 좀 무시무시한데요. 골절, 빈결 상태에 적이 받는 피해도 10% 증가해주는 그런 내용이죠. 골절에도 포인트를 줬고요. 그 다음에 아노말리 신체, 그 아래 삭제, 체력이 30% 미만인 적이 입는 피해가 20% 증가한다는 내용입니다. 제가 이런 거 좋아합니다. 예. 삭제 스킬은 뭐 일반 몹이나 정예 몹이나 보스 몹 동일하게 적용되기 때문에 포인트를 주면 굉장히 효과적이죠. 그 아래 아노말리 연료에도 포인트를 하나 줬고요. 이어서 장치 전문가 스킬이 하나 더 나오는데 여기에도 포인트를 줬습니다. 그래서 총 장치 스킬의 쿨다운이 30% 감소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아노말리 신체에 한 번 더 포인트를 줬고요. 이어서 노출의 서리, 적에게 빈결이 적용될 때마다 취약 상태도 적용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리고 노출의 독소는 적에게 중독이 적용될 때마다 취약 상태가 적용되죠. 노출의 독소나 노출의 서리 둘 다 처형의 표식이라는 가지치기를 했습니다. 이렇게 하나씩. 처형의 표식의 내용은 적에게 적용된 취약의 효과가 40% 증가한다는 내용이죠. 여기 두 개에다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도합 80%가 증가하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효과가 육안으로는 확인이 안 되기 때문에 진짜로 80%가 증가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그래서 취약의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 취약의 경우 10초 동안 입는 피해가 15% 증가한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적이 취약에 걸리게 되면 데미지가 15% 더 들어갑니다. 그것도 10초 동안이나 상당히 좋죠. 자, 계속해서 클래스 트리를 보면 그 다음이 소울스 56 동결조. 아, 이름이 특이해요. <laughs> 저격에 적용된 빈결의 지속시간이 20% 증가한다는 내용이죠. 뭐 이것도 좋습니다. 왜냐하면 빈결이 적용될 때마다 적이 취약 상태에 걸리고 처형의 표식에 의해서 취약의 효과 또한 증가를 하죠. 그러니까 동결조를 통해서 빈결의 지속시간이 증가하게 되면 적에게 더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입니다. 그 다음은 뭐 꼭 거쳐가야 되는 석션 모듈, 무기생명흡수 5% 증가고요. 이어서 방어구 플레이트, 방어구 20% 증가. 그 다음 의학박사, 플레이어와 동료가 회복하는 모든 체력이 20% 증가. 아, 테크노맨서가 굉장히 이타적인 클래스예요. 파티원들까지 생각하는 그런 클래스입니다. 자, 그 다음에 또다시 골절이 나오는데 이번 골절은 내용이 더 강합니다. 빈결 상태에 적이 받는 피해가 30% 증가. 아까의 골절은 10%였는데 이번에는 30%죠. 이렇게 되면 빈결 상태에 적이 받는 피해가 도합 40%로 증가를 하게 되어 있죠. 그리고 마지막 스킬에도 포인트를 줬는데요. 오버클럭이라는 이름의 스킬입니다. 이 스킬의 내용을 보면 장치 스킬, 그러니까 극저온 터렛, 한파 스킬, 뭐 치유의 파동 이런 스킬들을 활성화시켰을 때 아노말리 능력과 무기 피해가 10초 동안 40% 증가한다는 내용입니다.
상당히 좋죠. 거기에 더해서 모든 체력을 잃으면 최대 체력의 50%로 다시 전장에 돌아갈 수 있는 두 번째 기회까지 제공해줍니다. 효과는 180초마다 발생할 수 있고요. 그래서 클래스 포인트는 이렇게 좋고요. 이번에 추가된 팍스 트리를 보면 이 팍스 트리가 포인트는 몇 개 안 되는데 굉장히 핵심적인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통 테크노맨서 다른 분들 영상을 보면 대부분 황폐자의 이 위쪽 트리를 타주셨더라고요. 그런데 저는 아웃라이더스, 그러니까 아싸 기질이 있어가지고 <laughs> 아래 트리를 타줬습니다. 아래 트리의 내용을 보면 첫 번째 포인트는 불사자, 잃은 체력의 5%마다 무기 생명 흡수와 스킬 생명 흡수가 5% 증가한다는 내용이죠. 그 다음에 이어서 가속기의 내용을 보면 무기 피해가 무기 생명 흡수의 100%만큼 증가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현재 보너스 수치는 20%라고 딱 알려주죠. 그러니까 무기 피해가 20% 증가한다는 내용입니다. 이 현재 보너스 수치는 아포칼립스 티어가 올라가면 증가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제가 처음에 이 스킬 트리에 포인트를 줬을 때는 15%였는데 그 사이 아포칼립스 티어가 한 단계 올라갔더니 보너스 수치 또한 20%로 증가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 스킬은 약재상. 내용을 보면 5초마다 펄스를 방출하며 25m 범위 안에 모든 플레이어를 치유한다고 되어 있죠. 치유량은 각 펄스 사이에 본인이 가한 모든 피해의 2%라고 합니다. 그렇게 많은 양의 치유는 아닌데 캐릭터가 돌아다닐 때 펄스가 바닥에서 이렇게 나오는 게 보이거든요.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뭐 다른 건 없고 효과가 좋은데 <laughs> 어쩌네 이런 건 잘 모르겠지만 기분이 좋더라고요. 발바닥에서 이렇게 뭔가 퍼져나가는 그 모양이 보기 좋습니다. 예. <laughs> 자, 그 다음은 정화 프로토콜. 터렛이 25m 반경의 펄스를 방출하면 본인과 아군의 부정적인 상태 효과를 최대 1개 제거합니다. 이것도 효과적입니다. 이따가 플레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팍스포인트의 스킬 내용들로 인해서 테크노맨서가 거의 죽지 않습니다. 아니, 죽은 적이 없어요, 제가 진짜로. 예. 자, 그럼 마지막 스킬의 내용이 중요한데 이 스킬의 내용이 제가 구성한 빌드의 핵심이라고 봐도 무방합니다. 자, 납추적자. 터렛이 25m 반경의 펄스를 방출하며 본인과 아군 탄약의 30%를 보충합니다. 야, 어마무시하죠? 거기다가 5초 동안 본인과 아군의 피해를 20% 증가시킵니다. 자, 제가 스킬에서 중독 탄환을 사용하죠. 근데 보통 중독 탄환을 사용할 때는 탄을 채워줄 수 있는 뭐 그런 모드들을 장착을 해줍니다. vampiric 탄창이라든가 뭐 피를 흘리는 총을 쓰게 되면은 vampiric 탄창, 출혈된 적을 제거했을 때 탄창이 차는 그런 내용이죠. 그 다음에 중독 납탄인가? 중독된 적을 제거했을 때 탄창의 40% 용량이 채워지는 그런 모드를 장착해줘야 되는데 그런 모드들로부터 자유로워집니다. 그리고 중독 탄환을 게임이 끝날 때까지 지속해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각종 모드들을 한번 볼 건데요. 머리방어구는 역병전파자의 두개골을 사용해줬고요. 여기에 달린 모드들을 보면 역병전파자의 고유 모드죠. 3등급짜리 치명적인 분석, 중독 탄환의 명중시 스플래시 효과가 반경이 50% 증가한다는 내용입니다. 이거 상당히 효과적이에요. 그 다음 운 좋게도 랜덤으로 붙는 세 번째 모드가 3등급짜리 모드가 붙었는데 이것도 꼭 필요한 모드입니다. 쿨다운 발동 전에 두 개의 터렛을 설치할 수 있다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제가 변경해준 건 완충이라는 모드인데요. 이 모드의 내용을 보면 조준 사격을 하면 무기가 물리에너지로 최대 2회 충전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발사 시 충전된 에너지가 해방되며 공격의 피해가 최대 45만 9천. 야, 엄청나죠? 45만 9천까지 증가한다고 되어 있는데 조준을 멈추면 뭐 보너스가 사라지긴 합니다. 하지만 이 모드가 제대로 작동하는지 화면을 통해서는 확인이 불가하더라고요. 특별하게 소리가 나는 것도 아니고 총알이 나갈 때 어떤 임팩트가 보여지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동일한 대상을 놓고 두 영상을 비교해 보시면 완충이란 모드를 적용했을 때 몹들이 확실히 더 빨리 제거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가슴방어구에서는 보레알리스 군주 세트 아이템을 3개 착용해 줬습니다. 그래서 세트 효과를 노렸고요. 보레알리스 군주의 세트 효과는 이거죠. 빈결 상태의 적에게 입히는 피해가 50% 증가한다고 되어 있고요. 또한 한파 능력을 사용하는 8초 동안 모든 파티원의 치명타 피해가 10% 증가한다는 내용도 더해져 있습니다. 본인뿐만 아니라 파티원들까지 챙기는 이 테크노맨서의 이타적인 모습. 보기 좋죠? 제가 이렇습니다. 제가 그래서 테크노맨서를 좋아합니다. <laughs> 그 다음 보레알리스 군주의 로브에 달린 고유 모드를 보면 고드름 폭풍이라는 모드가 고유하게 달려있죠. 이 모드는 스킬에 의해 얼어붙은 적을 처치하면 폭발하며 5m 반경에 41만 6천의 데미지를 준다고 되어 있습니다. 얼리고 터치면 몹들이 짜라라락 이렇게 도미노 터지듯이 잡몹들은 대부분 그렇게 한 번에 터져서 다 죽습니다. 자, 그 다음 제가 변경해준 모드는 Cryo Down. 이 극저온 터렛의 스킬 쿨다운이 50% 감소한다는 내용이고요. 요것도 꼭 필요합니다. 그 다음에 랜덤으로 붙은 세 번째 모드는 운 좋게도 3등급 모드인데 대장사냥꾼, 정예 적에게 주는 피해 16% 증가. 자, 다리방어구. 다리방어구는 이번에 신규로 추가된 방어구죠. 기술상인의 다리방어구. 이 방어구에 달린 고유 모드는 개선된 냉각제라 그래서 배치된 터렛의 발사 속도가 2배로 증가한다는 내용입니다. 냉기 터렛을 설치했을 때 총알이 진짜 잘 나갑니다. 빠르게 나갑니다. 기존하고는 좀 달라요. 그래서 거기에 더해서 랜덤으로 붙는 세 번째 모드는 뭐 도사리는 위험이라는 모드가 붙었는데, 이 바지를 바꾸고 싶은데 아이템이 좋은 게 안 나와가지고 그냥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빌드에서는 엄폐물에서 엄폐하면서 플레이할 이유가 없거든요. 그냥 뚜벅뚜벅 걸어다니면서 총을 쏴도 거의 무적입니다. 예. <laughs> 자, 그 다음 다리방어구에서 제가 교체해준 모드는 빙결촉진. 아, 이거 교체 안 했구나. 아, 빙결촉진이 달려 있었습니다. 안 달려 있었으면 빙결촉진으로 제가 변경을 해줬을 거예요. 자, 그 다음 장갑은 보레알리스 군주 세트고요. 이 장갑에 달린 고유 3등급짜리 모드는 산산조각, 빙결 상태 적에게 주는 피해가 16% 증가한다고 되어 있죠. 다리방어구에 달린 빙결 촉진하고 더해져가지고 도합 24% 추가 데미지를 주게 되어 있습니다. 거기다가 중독 탄환을 사용하기 때문에 안락사라는 모드를 추가해줬습니다. 이 모드는 중독 상태 적에게 주는 피해가 16% 증가한다는 내용이죠. 자, 그 다음 랜덤으로 붙는 세 번째 모드는 이것도 제가 마음에 안 드는데 웬만하면 이걸 바꾸고 싶긴 합니다. 뭐 만반의 준비라는 모드인데 정예 적에게 준 치명타 피해의 5%가 체력으로 반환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없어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부츠. 부츠 또한 보레알리스 세트 아이템입니다. 이 부츠에 달린 고유 모드를 보면 예리한 눈, 조준사격 사용 중 치명타 시 34,584의 화력이 5초 동안 증가한다는 내용이고요. 이게 3회까지 중첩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총 10만 가까이 증가할 수 있죠. 자, 그 다음 랜덤으로 붙는 세 번째 모드는 순환이라는 모드가 붙어 있고요. 무기 피해가 증가하는데 체력 재생에 비례해서 무기 피해가 증가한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현재 다리 방어구부터 손, 발 이 세 개 방어구에 랜덤으로 붙는 모드가 저는 현재는 마음에 안 드는데 이걸 바꿔주면 데미지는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러니까 현재 데미지가 완벽하게 마음에 드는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뭐 so so 뭐 플레이 할만하다, 뭐 요 정도의 <laughs> 데미지를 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일단 플레이하는 모습을 같이 보시죠. 총 자체는 전에 영상에서 리뷰했던 미소스 총을 주력으로 사용하고 있고요. 게임을 시작하시게 되면 중독 탄환을 사용해 줍니다. 그 다음에 주로 싸워야 될 전장에 터렛을 하나 던져 놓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적들이 근접해 오면은 한파 스킬을 사용해 주고요. 그리고 또 이동하면서 터렛을 하나 던져줍니다. 이렇게. 총알이 계속 차죠. 적 근처에 가서 한파 스킬 사용해주고 터쳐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쿨 타임이 빠르게 돌기 때문에 터렛은 모자름 없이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적들이 근접해서 오면 한파 스킬 사용해주고요. 운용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이동하면서 터렛을 던져주고 적들이 근접해 오면 한파 스킬 사용해주고. 일단 제가 사용하고 있는 이 미소스라는 <laughs> 무기 자체가 거의 뭐 사기급이죠. 요게 데미지가 너무 좋습니다. 그런데 플레이할 때 보면 인간형 몹들이 좀 짜증나는 게, 아니 숨어가지고 안 나옵니다. 쟤네들이. 애들이 상당히 야같더라고요. 그 동물형 몹들은 그냥 막 무턱대고 달려드는데 얘네들은 <laughs> 어딜 저렇게 막 도망다녀요. 저런 데는 또 언제 가서 하여튼 구석으로 잘 다니죠, 몹들이. 그리고 숨기도 잘 숨고 그렇습니다. 어찌됐든 뭐 이런 적들을 제거해보면 굉장히 좋습니다. 이건 뭐 뭐라고 딱히 말씀드리기가 뭐한데 하여튼 편안합니다, 플레이가. 총알이 그리고 줄질 않죠. 그냥 심심하면 한파 스킬 한 번씩 사용해주고 그럽니다. 이동할 때 터렛 던져주고, 터렛 반경이 25m 안에만 들어가면 탄이 계속 차기 때문에 플레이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 지금도 탄이 계속 차죠. 그리고 이렇게 정예 몹이 나와도 데미지가 쭉쭉 들어가는 거 보이시나요? 엄청나죠? 지금은 아포칼립스 등급이 21등급입니다. 빵빵 터져주죠. 이야, 한파 스킬 좋아요. 예. 이게 정말 편안하거든요. 플레이 자체가 총을 탄 걱정을 안 하면서 플레이를 할 수 있어가지고 정말 편안하면서도 이게 손맛이 좋습니다. 조준사격으로 이렇게 빵빵 터쳐주고요. 그러니까 완충이란 이 모드가 실질적으로 플레이할 때 육안으로 드러나거나 뭐 따로 타격음이 발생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조준사격으로 발사할 때 처음에 딱 한 발만 이상한 소리가 나긴 납니다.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부터는 소리가 안 나요. 근데 사용을 해보면 데미지는 지속해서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첫 발은 뭔가 충전된 탄환이 발사되는 것 같죠. 그런데 미소스 같은 경우는 징조라는 그 모드 때문에 아무래도 충전탄을 발사하는 그 소리 자체가 묻히는 것 같아요. 적을 향해서 쏘지 않고 벽을 향해서 쏘니까 확인이 되네.
그리고 충전탄이 나가죠. 조준하고 쏘면. 자, 이렇게 해서 테크노맨서의 뭐 터렛 빌드라 그래야 되나? 터렛의 영향을 받긴 받지만 오히려 중독 탄환이 더 중점인 그런 빌드입니다. 거기다 냉기 데미지하고 독 데미지를 극대화해줌으로 인해서 적에게 더 많은 데미지를 줄 수 있는 그런 빌드죠. 하지만 현재 아포칼립스 티어를 40tier까지 올린 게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나중에 가면 뭐 모드나 스킬 트리도 조금씩 변경이 될 것 같긴 합니다. 하지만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가장 핵심 내용은 요 마지막 납추적자. 야, 이게 상당히 좋습니다. 총알을 터렛 두 개만 던져놓으면 총알이 모자르지를 않습니다. 예. 방금 전에 플레이 영상에서도 보셨지만 총알이 모자랄 일이 없습니다. 그리고 보스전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다리 방어구, 손 방어구, 발 방어구 이 세 개의 방어구에 랜덤으로 붙은 모드들이 지금 현재 제가 살짝 마음에 안 드는데, 만약에 그 모드들을 교체할 수 있다고 한다면 뭐 저 같은 경우는 아노말리 에코하고 무기와 아노말리, 그 다음 독성 화학물, 거기다 뭐 능력 동화, 이 네 개 중에 세 개를 선택해서 변경을 해주고 싶긴 합니다. 그래서 추후에 아이템 파밍이 된다면 조금 더 강력해진 테크노맨서 빌드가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에서는 미소스라는 무기를 사용해서 냉기 데미지를 줄여주는 테크노맨서 빌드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뒤에 영상에서는 확장팩 마지막 보스를 제압하는 영상을 첨부를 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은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항상 하는 말이 있죠? 예, 구독과 좋아요. <laughs> 이거 좋아요 숫자가 올라가면 기분이 좋더라고요. 예, 좋아요는 김프를 춤추게 합니다. <laughs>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